메모리 국민오버는 오버클럭을 시도했을 때 대부분 성공할 만큼 안정적인 설정값을 의미합니다. 주로 사용되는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SDRAM 이천육백육십육 메가헤르츠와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제품이고요. 색상이 녹색이라서 일명 시금치 램이라고 불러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메모리 속도를 확인하는 방법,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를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하는 방법, 오버클럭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 테스트멤에서 안정화 테스트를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프로그램 링크는 유튜브 설명에 적어 놓겠습니다. 자, 참고 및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저가형 메인보드에서는 램 오버클럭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버클럭에 실패했을 경우 자동으로 복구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자동 복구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피씨가 먹통이 되기 때문에 바이오스 초기화를 해주셔야 되고요. 백칠십일 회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램 오버클럭을 하기 전에 반드시 현재의 바이오스, UEFI 설정값을 저장해 두시는 것이 좋고요. 이건 백칠십 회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오버 설정은 일반적으로 하드웨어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삼천이백에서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로 오버하는 방법이고요. 혹시 이천육백육십육이라고 되어 있는 메모리는 삼천육백으로 절대 오버하지 마세요. 이천육백육십육 메가헤르츠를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오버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메모리 속도를 확인하실 때는 윈도우에서 하지 마시고 반드시 본체를 열어서 확인하세요. 윈도우에서는 제품 본래의 속도인지 아니면 오버한 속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피씨 본체를 열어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메모리 쪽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간쯤에 피씨포 삼천이백이라고 적혀 있으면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짜리 제품이고요. 이렇게 이천육백육십육이라고 적혀 있으면 이천육백육십육 메가헤르츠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오버클럭 할 제품은 이게 아니고 삼천이백이라고 적혀 있는 제품이어야 돼요. 자, 바이오스에 들어가시는 방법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바이오스에 들어오셨으면 오버클럭이라는 항목을 찾아보셔야 돼요. 위치는 메인보드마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찾아보셔야 됩니다. 자, 저는 여기 오버클럭이라는 항목이 있고요. 이제 여기에서 디램 frequency라는 항목이나 디램 속도 혹은 메모리 속도 같은 항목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원래 삼천이백으로 돼 있던 속도를 삼천육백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혹시 메모리 try it이라는 항목이 있으면 얘는 비활성화를 시켜 놓으세요. 그리고 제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emory fail retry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건 오버클럭이 실패했을 때 자동으로 예전 설정을 복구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이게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기도 해요. 그래도 혹시 이런 항목이 있다면 설정을 해두시고요. 이제 고급 디램 구성이라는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값이 국민오버 값이에요. 자, 이거 말고도 제가 테스트해서 안정적으로 작동되는 값들이 있는데 국민오버라고 알려져 있는 값은 이 값이고요. 여기에서 설정을 바꿔서 테스트를 해봐도 그다지 속도 향상이 없었습니다. 오버클럭 설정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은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 아마 오토 값으로 돼 있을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텐데 이걸 수정할 때 사용하는 버튼은 바이오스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사용합니다. 키패드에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있죠? 걔를 가지고 이렇게 수치를 바꿔주시면 돼요. 얘도 이십이로 맞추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나머지 값들은 그냥 오토로 놔두시고요. 이 다섯 개 항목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에스씨를 눌러서 밖으로 빠져나가신 후에 한 가지 설정만 더 해주겠습니다. 디램 voltage라는 부분을 찾으세요. 저는 여기 있고요. 혹시 얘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거나 다른 값이 적혀 있으면 일 점 삼오공 볼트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다시 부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테스트맨 프로그램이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더 이상 업데이트 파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기존 파일도 다운로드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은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올리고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다운로드해서 압축을 풀고 실행시키시면 되고요. 특별히 뭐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이엑스이 파일을 실행해 놓고 기다리시면 돼요. 테스트가 다 끝나면 여기 뭔가 메시지가 나타날 건데 오류에 아무것도 표시가 되지 않으면 일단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모든 프로그램이 다 문제없이 돌아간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일단 이 테스트는 통과를 했다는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테스트맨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언급을 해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오류가 일 회라도 발생하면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원래 설정으로 되돌리셔야 돼요. 자, 테스트하는 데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켜놓고 다른 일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걸 테스트하는 동안은 다른 프로그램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